대한민국 가스 자가점검으로 안전하자. 안녕하세요. 배우 박선영입니다. 어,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집에서 간단히 가스 자가점검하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아주 간단합니다. 첫 번째, 비눗물을 만드세요. 두 번째, 가스 배관하고 계량기에 비눗물을 뿌려주세요. 만약에 뿌리기 귀찮다 그러면 바르셔도 돼요. 세 번째, 십 초간 지켜봅니다. 만약에 십 초간 지켜보시는데 아무 일 없다 그러면 가스가 안전한 거고요. 만에 하나 그 비누 방울이 이렇게 올라오시잖아요. 그럼 가스 공급자에게 연락하셔갖고 꼭 가스 점검을 받으셔야 됩니다. 아, 진짜 가스 점검이요. 아주 간단한데요. 이 간단한 걸로 나와 우리 가족 그리고 우리 주변 여러분들의 안전을 지킬 수 있는 길이니까 모두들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렇게 좋은 캠페인에 저도 참여하게 됐는데요. 제가 또 같이 할 분을 소개하려고 그러는데 어, 누군지 궁금하시죠? 가요계 원조 디바 그리고 불타는 청춘의 맏언니 가수 양수경 씨가 참여해 주신다고 합니다. 언니 잘 부탁드려요. 대한민국 가스 자가점검으로 안전하자. 화이팅! 참, 저희 나가실 때 외출하기 전에 가스 밸브 잠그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